말은 실체입니다. 말은 살아있습니다. 말은 강력합니다. 말은 창조적입니다. 말은 운명을 만들고 실제를 정의하고 결과를 결정합니다. 당신의 삶이 지금과 같은 이유를 이해하고 싶다면 당신이 한 말을 돌아보십시오. 당신이 한 말을 들어보십시오. 당신이 하는 말은 당신의 건강, 외모, 심지어 미래를 결정합니다. 당신의 생각과 말은 당신의 삶뿐만 아니라 외모까지도 형성합니다. 말은 생각의 옷을 입힌 것이고 모든 사람은 자신의 생각을 반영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말이 생각의 표현이라면 당신의 말은 당신의 성품을 드러냅니다. 그 누구도 자신의 말의 성품을 넘어설 수 없습니다. 당신의 말이 당신을 정의합니다.